재난 문자 때문에.
선생님, 해가 없는 건 어떻게 알았어요?
네. 절편이 없으니까.
절편이 없는 걸 어떻게 알아? 아, 네? 아, 네.
X절편이 없잖아. <laughs>
아, 안 보자. 네, 절편이 왜 없었죠?
항상 0보다 커야죠.
아,
X축이 Y좌표가 0이니까 그거보다 커야지. 활용 846 먼저 한 사람 846 한번 풀어보세요. 활용이니까 한번 시간을 조금 드려볼게.
활용이에요, 활용.
활용.
활용은 왜 활용이야?
읽으면 활용.
그거 잘못 발음하는 거를.
국정쌤이 잘못 발음하는 거랬어? 그런데 너네 수학 공부할 때요. 난 참, 이제 절반 이상은 이런다고 봅니다. 이제 수학 공부할 때, 나는 영어나 이제 국어 공부하는 거, 다른 거 공부할 때 이제 필기하는 거를 굉장히 많이 보는데, 수학할 때는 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여기에서 얘가 이걸 표현한다, 방정식이 없다, 이런 거를 이제, 왜 이렇게 표현했는지. 아까 수진이 물어봤지. 수진이 물어봤으면 여기 댓글이 있어야겠지, 당연히. 본인의 다른 언어로. 만약에 절편이 없다라는 게 아까 이제 만약 본인이 질문했으면 요것도 있어야 되고요, 당연히. 그런 필기들, 뭐를 표현하는지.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학도 다르지 않다. 문제를 멋있게 빡 푸는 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다음 846번 봅시다. 어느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의 가격이 3,800원이고 하루에 400잔이 판매가 된대. 400잔이 판매가 되고 가격을 100원씩 할인할 때마다 하루에 판매량이 50잔씩 늘어난다. 자, 그러면은 이 커피 하루 총액이 하루 판매 총액이 260만 원 이상이 되도록 할 때 커피 한 잔의 최소 가격을 구하세요. 자, 그러니까 얘네는 260만 원 이상만 벌면 된대. 자, 그래서 자, 할인을 해줘도 된대. 그래서 할인 가격을 맞춰볼 거야. 아, 일단은 우리가 3,800원이라는 가격이 있습니다. 3,800원. 거기서 할인을 한다 그랬는데, 자, 100원씩 할인을 한대. 자, 우리 X번 할인했다고 해보자고. 그러면은 100원이라는 게 X번 할인돼가지고 만약 3번 할인했다면은 300원이 되겠죠. 그치? 맞아요? 자, 얘가 뭐야 지금? 한 잔의 가격이야. 한 잔. 자, 커피 한 잔의 가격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판매량 개수가 있겠죠. 개수, 잔수. 자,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3,800원을 팔 때 400개가 팔렸대. 근데 판매량이 할인할수록 늘어났대요. 늘어났는데 50잔씩 늘어난대. 한 번 할인하면은 50잔이 늘어날 거고, 두 번이면은 100잔, 세 번이면 150잔, 1 곱하고 2 곱하고 3 곱하고 이렇게 되겠죠? X번 할인하면은 X번 늘어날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총 가격은 어떻게 되겠어? 3800 마이너스 100 하시고 X, 그 다음에 400 플러스 50X 이렇게 되실 거고요. 얘가 얼마보다 커져야 된대?
260만.
260만원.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260만원 보다 커져야 된대. 자, 그러면은 이거를 너네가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커피 한 잔의 최소 가격을 구하세요라고 했지. 자, 여기에서 너네가 전개를 하시고 4, 8은 32. 자, 4, 3, 12, 15가 되죠. 자, 그러고 나서 빵이 몇 개인 거야? 둘, 셋, 넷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5천이 되고요. 요거는 얼마가 되냐? 4만이 되네. 4만. 자, 마이너스 4만. 아, 잠깐만, 잘못했다. 4만 x에다가 요거 이렇게 곱해야죠. 곱하면 얼마 나오냐? 5, 8은 40. 4 올라가고, 자, 5, 3, 15, 19 되네요. 19.
9만.
19만.
9만.
아닌데? 19,000인데?
엥?
아, 빵 3개. 19만 X. 자, 그러면 이거 빼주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15만 X가 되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얘가 곱해줘야 돼. 마이너스에 5 곱하면은 5,000이죠. 5,000 x제곱 이렇게 되네요. 계산이 복잡하죠? 자, 그러면 날려놓고 들어가자고. 자, 4개씩 날릴 수 있을 것 같아. 4개 날려, 아니, 4개 못 날리네. 자, 3개만 날려놓고, 3개만 날려놓고, 여기 3개 날리시면 되겠죠. 요거 3개 날리시고, 마이너스 5x제곱 먼저 쓸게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150x 쓰시고, 자, 여기에서 플러스 1520 이렇게 쓰신 다음에 요거 넘어올게요. 마이너스 2600이 되겠죠. 자, 그러면 빵 쓰시고요. 요거 계산하면은 얼마 되냐?
116.
응?
1110.
1116.
110, 1000,
엥? 아니.
8.
왜? 나 이상하게.
1180 아니야?
1080.
아, 1080, 1080.
아, 맞지, 맞지, 맞지.
왜? 1080 맞아요.
음? 맞잖아, 1080.
맞아요.
네네네.
마이너스 5x 제곱하고 플러스 150x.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5로 나누겠지. 그러면 x 제곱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0 맞아? X. 그 다음에 5로 나누면
116.
5로.
200,
아니, 116. 216. 216.
플러스 216.
이게 되겠죠? <laughs> 자, 얘들아, 여기에서 하나 알아야 될 게 216은 뭐의 세제곱이야?
6.
요거 모르는 사람은 한번 체크해놔. 6의 세제곱이야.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 그렇다고. <laughs> 자, 그러면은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0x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6의 세제곱 이렇게 되죠. 자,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36, 36, 6 합시다. 6의 제곱, 6의 세제곱 맞습니까? XX.
안 되는디.
왜 안 돼?
맞불.
아, 맞불 된가? 잠깐만.
12, 18.
응. 12, 18.
그러면 8. 자, 이거 뭐 한 거냐면 6 곱하기 2죠. 6 곱하기 3이지. 6의 세제곱 맞아? 아, 이렇게.
맞아, 맞아.
아, 네네네.
자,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 빵 되는 거 얼마입니까? 12에서
18.
18. 근데 커피 한 잔에 최소 가격을 구하세요 라고 했지.
12.
X값이, 아야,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되는 거야? 할인 가격이 더 늘어나죠.
할인을 많이 하는 게 좋은 건가?
그러네.
얘네 입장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왜 입장에 따져? <laughs> 자, X가 18일 때, 자, 가격
2,000원.
3800 마이너스 100 곱하기 18, 2,000원이더라. 요즘 커피 싼 데는 막 2,000원보다 더 싸지 않나?
어디가?
아닌가?